안녕하세요. 껨조티비 엘리입니다. 가디언테일즈 일섭이 여름 프로모션을 맞이해 공개한 피브이에서 정체를 알 수 없는 실루엣이 등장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. 정작 일섭에서는 그냥 새로운 캐릭터가 나오나 보다 하고 넘어가는 분위기이지만 이번 여름 시즌에 저런 도트의 영웅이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는 한섭과 글섭 유저들은 저건 또 무슨 깜짝 이벤트인가 하고 궁금해하는 모양새죠. 해당 피브이는 귀여운 마크 더블쓰리의 내레이션으로 진행되는 영상으로 시야 단편집은 물론 보스러쉬, 원정대 신규 지역 등을 소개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영상 말미에 가디언테일즈 월드에서도 몇 번 등장한 바 있는 새끼 와이번들이 등장해 마크 더블쓰리를 끌고 나간 이후 용족으로 보이는 의문의 실루엣 두 명이 등장해 잡담을 나누죠. 한 명은 당차고 한 명은 다소 소심한 듯한 성격의 앳된 아이의 음성으로 보이는 이 둘은 다른 한 명을 아스토리아라고 칭하며 앞으로는 우리들의 시대라며 끝이 납니다. 용족 혹은 인간폼의 와이번으로 예상되네요. 그리고 새 프로그램 제작 결정이라는 문구가 뜨는데요. 이 때문에 단순히 마크 더블쓰리의 업데이트 소개 코너가 문을 닫고 새로운 가디언테일즈 영상 코너를 진행할 진행자를 소개하는 거란 의견이 지배적이지만 얼마 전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김보강 디렉터가 아메리스와 기르가스 등 용족의 이야기를 더 풀어보고 싶다는 말까지 소환되며 혹시 모를 깜짝 용족 신캐떡밥이 아닌가 하는 부분에서 혹시 모를 기대감이 고조되는 것 같습니다. 하도 이것저것 숨겨놓는 일이 많은 가테라서 이런 영상 하나에도 떡밥을 찾게 되네요. 지금까지 껨조티비 엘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な、なんなんですか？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。まだ仕事は完了してないのです。ちゃんとやらないと、私の特別休暇が、お、お願いしまーす。
はあ、侵入成功。
だ、大丈夫かな。
心配ご無用。これからはあたしたちの時代よ、アストリア。